수천 년 전 바다도 아닌 내륙 강가의 바위에 무려 60여 마리가 넘는 고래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그림이 남겨진 곳은 바로 울산 반구대 암각화입니다. 사람들은 왜 이 외진 곳에 고래를 새겼던 걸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한강이 있다면 울산에는 도시를 가로지르는 태화강이 있습니다. 그 상류의 지류인 대곡천의 암벽에 선사시대 그림이 새겨져 있습니다. 바로 세계문화유산 반구천의 암각화군 중의 하나인 반구대 암각화입니다. 이 암각화에는 해양동물, 육지동물, 인간과 생활모습 등 현재까지 총 307점의 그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중 4분의 1 이상이 고래와 관련된 그림입니다. 그만큼 고래는 이들에게 특별한 존재였다는 뜻이겠죠. 그려진 고래는 무려 7종, 북방 긴수염고래, 향고래, 혹등고래, 상괭이, 귀신고래, 들쇠고래, 범고래까지. 그런데 단순한 고래 그림이 아니라 지금처럼 종을 나눌 수 있을 정도의 정밀함을 갖췄습니다. 예를 들어 북방 긴수염고래는 물을 뿜을 때 두 갈래로 분출을 하는데요. 머리 위에 있는 분기공이 V자 형태로 두 개가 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독특한 두 갈래의 물줄기, 암각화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또 목 부분의 여러 개의 짧은 주름들은 귀신고래만의 특징입니다. 암각화에는 이 주름과 크게 휘어진 아치형 턱선도 함께 새겨져 있습니다. 긴 주름으로 고래 전체를 덮은 모습도 확인되는데요. 턱 아래부터 항문까지 이어지는 길고 깊은 주름이 특징인 혹등고래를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향고래의 사각형 머리, 심지어 새끼를 등에 업고 다니는 고래의 습성까지도 이 바위에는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는 직접 보고 오랜 시간 관찰하고 그 습성까지 이해한 사람만이 가능한 묘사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자세히 고래를 관찰했을까요? 답은 분명합니다. 바로 고래를 사냥했기 때문입니다. 암각화 속 고래 주변에는 작살을 든 사람, 작살을 맞은 고래, 부구를 연결한 배 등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고래를 잡은 뒤 해체하는 장면까지 우리가 다큐멘터리로 봤을 법한 고래 사냥의 장면이 수천 년 전 이 바위에 드라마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반구대 암각화의 고래 사냥 장면이 묘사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정말 선사시대 고래를 사냥할 수 있었을까? 라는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선 선사시대, 구체적으로 언제를 말하는 걸까요? 처음 암각화가 발견됐을 당시엔 신석기 말기에서 청동기 초기로 추정되었습니다. 이를 기본으로 이후 학계에서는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 초기 철기 시대 설 등 다양한 주장이 오갔죠. 하지만 최근에는 약 7,000년 전 신석기 시대에 제작된 것으로 정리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질문을 해보죠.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과연 배를 만들 수 있었고 정말 그 배를 타고 거대한 고래를 사냥할 수 있었을까? 네, 가능합니다. 이에 대한 실제 증거들이 존재하거든요.
대표적으로 신석기 시대 유적인 창녕 비봉리 유적과 울진 죽변리 유적에서는 나무로 만든 배, 즉 목선과 노가 발견되었는데요. 이는 신석기 시대에도 배 제작 기술이 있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신석기 유적인 울산 황성동 유적에서는 작살이 박힌 고래뼈가 출토되었습니다. 작살의 촉은 사슴뼈를 가공해서 만든 골촉인데 고래의 척추와 견갑골에 박힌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척추 부위는 고래의 등 지느러미 뒤쪽으로 작살잡이들이 고래 사냥을 할 때 가장 먼저 노리는 부분이라는 점에서 실제 고래 사냥의 가능성을 구체적이며 직접적으로 증명하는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고학적 증거들을 통해 신석기인들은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 실제로 고래를 사냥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구대 암각화는 실제 있었던 행위를 그림으로 남긴 것입니다. 반구대 암각화가 그려진 곳은 바다에서 상당히 떨어진 내륙으로 주변에서는 사람이 살았던 흔적도 뚜렷하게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곳에 고래 그림이 그려져 있다는 점, 저만 흥미로울까요? 고래는 보고 싶다고 자주 볼 수 있는 해양 동물이 아닙니다. 특정 기간, 특정 계절에만 회유하는 보기 힘든 존재죠. 그러나 울산 장생포는 고래의 회유 경로에 위치해 오래전부터 고래가 많이 출몰하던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은 1962년 천년기념물 울산 귀신고래 회유 해면으로 지정되었고 1986년 상어포경이 금지되기 전까지는 한국 포경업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즉, 고래는 계절 식량이자 일상과는 구분되는 특별한 사냥 대상이었습니다. 여타의 사냥보다 많은 노동력을 필요로 하고 배를 만들어야 하며 바다로 나가 고래를 잡은 뒤 거대한 고래를 육지로 운반해야 하는 매우 위험하고 복잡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냥한 고래를 육지까지 성공적으로 운반하면 이후 고래를 해체하고 분배하고 그로부터의 직접적으로 얻어지는 결과물과 부산물들은 매우 풍요롭습니다. 따라서 고래 사냥은 일상적이고 평범한 생활이자 행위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참여하는 복잡하고 위험하며 동시에 상당한 풍요를 안겨주는 작업으로 특별하고 중요한 작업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암각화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모습도 의미심장합니다. 사진을 펼친 여성 인물은 샤먼으로 해석되며 생식기가 과장된 춤추는 남성 역시 의식과 관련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일반적으로 선사시대 남성의 생식기 과장, 여성의 가슴과 둔부의 과장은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고 나아가 인간의 생식력이 자연의 번성과 상관성을 지닌 선사시대의 관념을 표현한 것으로 이해됩니다. 관련하여 일본의 산신제에서는 과거 남성이 생식기를 드러내고 춤을 추던 기록이 있고 오늘날 알래스카 원주민들은 고래 사냥 전에 풍요롭고 성공적인 사냥을 위해 신성한 장소에서 자연의 신께 노래와 춤으로 의식을 올리고 사냥 후에는 잡은 고래의 영혼을 달래는 의식을 행합니다.
반구대 암각화 역시 이 같은 모습을 표현했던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반구대 암각화가 그려졌던 장소는 이러한 행위를 했던 신성한 장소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더불어 최근에는 이곳이 울산 지역 사람들만의 공간이 아닌 환동해 일대에 흩어져 살던 신석기인들이 고래 사냥을 위해 고래 회유철을 맞아 이곳에 모여 공동의 제의를 치르던 장소라는 견해가 제기되기도 하였습니다. 암각화에 새겨진 고래와 그와 관련된 그림들, 주술과 제의를 위한 그리고 사냥의 교육과 기록의 의미를 모두 담고 있는 그들의 바이블일 수 있습니다. 2025년 7월 12일 반구대 암각화는 인근의 천전리 암각화 등과 함께 반구천의 암각화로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매년 약 40일 정도는 물에 잠겨 훼손되는 문제가 있지만 향후 현명한 방법으로 개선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 밖에 있어야 오래 사는 반구대 암각화 속 고래들, 그리고 그 안에 새겨진 수천 년 전 인간의 꿈과 기록들, 우리가 지키고 후손에게 잘 물려줘야 할 문화유산 중 하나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문화유산 프로파일링이었습니다.